어, 연립방정식의 풀이에 대해서 할 건데, 만약에 요런 식이 나온 거야. x 마이너스 이와이는 삼, 그 다음에 이엑스 플러스 y는 오, 요런 연립방정식이 나왔어. 요 앞에 요 갈매기 요거 그릴 수 있어야 된다, 얘들아. 이거 한번 연습해볼까? 이거 그릴 수 있어, 이거? 이렇게?
잠시만요. 한번 풀어볼게요.
해봐.
돼요.
돼, 돼요.
아니, 천천히 하고 돼.
민영이 영이.
이렇게 해봐. 약간 삼을 거꾸로 쓴다는 그런 느낌.
이게
감사합니다.
어? 삼을 거꾸로 쓴다는 느낌.
네, 돼요.
삼을 거꾸로 쓴다는 느낌. 어, 연습합니다. 요 앞에 있는 갈매기, 이걸 뭐라고 한다? 연립이라고 한다. 연립.
네. 연립.
열려라.
전개.
된 거야? 됐죠? 자, 풀어볼게.
네.
다시. 이것과 일 차 방정식과 일 차 방정식이 연립돼 있네, 그지? 이걸 푸는 방법은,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방법은 아직 약간 원시인 단계, 우가우가 단계, 어떤 단계?
네.
이걸 다 풀어 그냥. 어? 뭐 컴마 뭐, 뭐 컴마 뭐, 뭐 컴마 뭐, 뭐 컴마 뭐 이렇게 다 풀어. 뭐 컴마 뭐, 뭐 컴마 뭐, 뭐 컴마 뭐 이렇게 다 푸는 거야, 알겠지?
네.
원래는 다 푼 다음에 어 너랑 너랑 공통이네, 그 답으로 내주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하면은 엄청 귀찮을 거 아니야. 너무 많잖아, 풀어야 될 게.
네.
내 말 이해됐어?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방법, 이 원시인에서 살짝 호모사피엔스까지 올라가는 그런 개념 한다.
오.
뭐냐면 가감법이라는 것과, 외워야 됩니다. 쌤이 외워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 몇 개 없어. 이건 외워야 돼. 자, 가감법과 대입법이라는 두 가지 방법이 존재합니다.
가감법. 네.
되겠지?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할 거야. 첫 번째, 가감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는데, 가감법은 여기 있는 가가 더할 가짜야. 더할 가짜.
더 할까?
얘는 빼다야, 빼다. 뺄 감자야, 뺄 감자.
빼다가
여기까지 이해됐지?
뺄감.
감소 뭐 이런 거 있잖아. 증가, 감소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더하고 빼는 방법이란 뜻이야. 더하고 빼서 문자를 줄여버릴 거야. 문자를 줄이러 갈 거야. 자, 지금 이 상태에서 문자가 줄여져, 안 줄여져? 이 상태에서는 문자가 안 줄여져. 어떻게 줄여야 되냐면은 요 밑에 거를 두 배를 한번 해볼게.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십. 내가 이렇게 내 맘대로 만들어도 돼, 안 돼?
안 돼요.
돼요.
됩니다.
아, 돼요.
됩니다. 왜? 좌변과 우변에 똑같은 걸 곱해줘도 아무 상관없어.
음.
다른 의미로 얘기해볼게. 자, 이분의 사가 있어. 사분의 얼마?
사분의 팔.
사천분의 얼마?
네?
팔천.
팔천.
사억 분의 얼마?
팔억. 팔억.
어, 이거 너무 늘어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기 쉽지만 이거 다 똑같은 숫자죠.
네.
맞아? 이게 왜 그러냐면 왼쪽과 아니 위와 아래에 똑같은 숫자를 곱했기 때문이야. 그러면은 똑같이 유지가 된단 말이야.
음.
여기까지 이해됐죠?
네.
자, 합니다. 도현이 집중하시고. 자, 앞에 봐. 자, 그래서 이것과 이것을, 아, 이거를 요렇게 만들어도 아무 상관없다. 여기까지 됐지. 이거 두 개를, 이거 두 개를 더해버리는 거야.
네.
식끼리 더해버리는 거야. 식끼리. 식끼리 더하면은 좌변은 좌변끼리 더해져. 우변은 우변끼리 더해져. 여기까지 됐어?
네.
두 개를 더해버려. 이거 두 개 사라지는 거 보여?
네.
오엑스죠.
오엑스.
오른쪽 얼마야?
십칠.
십삼 맞아? 십삼?
아, 예, 십삼.
여기, 여기 삼. 어, 그래서 x가 얼마? 오분의 십삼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돼?
네.
된 거지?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 넣든 여기 넣든 아무데나 상관없어. 아무데나 넣어버리면 돼. 자, 이걸 여기다 넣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넣으면은 오분의 십삼 마이너스 이와이는 삼 되죠? 오 계산하기 싫으니까 전부 곱해버려. 십삼 마이너스 십와이는 십오. 오른쪽으로 넘어가자. 이. y가 얼마? 마이너스 오분의 일. x가 오분의 십삼, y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 해서 답은 뭐라고 내면 돼? 오분의 십삼, 컴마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렇게 내면 됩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어.
되겠지?
네.
이해되고 있지? 자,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네.
이게 가감법이고 두 번째 대입법 하러 갑니다. 아, 연습 좀 더 할 거야. 아직까지는 익숙하지 않아도 돼. 자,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는 대입법이라는 건데, 대입법. 한쪽을 다른 쪽에 대입해버리는 거야.
네.
얘를 문자 한 개만 남게 바꿔버려. x는 이렇게. 그럼 얘가 이와이 플러스 삼 되는 거 보여?
네.
그럼 이 x 대신에 여기 대입해도 되죠?
네.
넣어버려도 상관없잖아.
네.
그지? 넣습니다. 그러면 이 괄호하고 이와이 플러스 삼 플러스 y는 오. 계속 사와이 플러스 육 플러스 y는 오. 오와이는 마이너스 일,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 조금 전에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 나왔던 거 기억해?
네.
똑같은 답이 나오죠.
뭐야?
되겠어? 다시.
이거.
그래서 y를 이용해서 다시 x를 구하러. x는 마이너스 오분의 이 더하기 삼. 근데 이 삼이 얼마? 오분의 십오 아니야.
네.
오분의 십삼. 아까 오분의 십삼 나왔던 거 기억해?
네.
똑같은 방법으로 나오는 겁니다. 아, 똑같은 값으로 나오는 겁니다.
어.
그지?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지금은 저게 뭐야 싶겠지만 문제를 연습해보면 괜찮아져. 알겠지? 지금 소개했다.
네.
소개까지 했어.